장기 투자만이 하나의 그 답이 아니라 좋은 ETF를 잘 선별하실 수 있어야 되거든요. 안전자산이 아닌 위험자산은 원금이 보장이 안 되는 자산이잖아요. 좋은 ETF를 잘 선별하는 방법, 대표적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로 노벨 경제학상 받은 겁니다. 많은 경제학자들이 검증에 검증을 한,
ETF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투자자가 스스로 먼저 점검해보면 좋은 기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계속해서 비슷한 말씀을 드리게 돼서 좀 그렇긴 한데 세 가지 저는 꼭 확인을 하고 가시라고 말씀드리는데, 첫 번째가 이제 나의 위험에 대한 성향이 어떤지, 내가 위험에 대해서 좀 회피적인 성향이 강한지 아니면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능력이 있는지, 이런 걸 잘 선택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굉장히 회피적인 성향이 강한 투자가가 수익률 높다고 해서 덜컥 그 리스크가 높은 투자 상품을, 펀드 상품을 사게 되면은 거기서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자기한테 잘 맞는 상품을 고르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나의 위험의 성향을 잘 파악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내 재정 상황이 지금 장기 투자할 수 있는데 얼만큼까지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지를 잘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궁극적으로 나는 내 어떤 재무적 목표가 어디에 있다는 것까지 잘 설정을 해 놓으셔야 좋은 ETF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 책의 그 6부에서도 이제 이 부분을 좀 정리를 해드렸는데, ETF 투자를 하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을 하기 전에 점검해야 될 사항이라고 해서 피터 린치라는 그 투자 대가가 이야기한 세 가지를 먼저 제가 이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이게 이분이 이야기하는 내가 투자하기 전 세 가지 확인해야 될 점검 요인. 첫 번째, 나는 내 소유의 집을 갖고 있는가. 두 번째, 나는 여유 자금을 갖고 투자하려는가. 그리고 세 번째, 나는 주식 투자에 성공할 만한 개인적인 자질을 갖추고 있는가. 이 세 가지를 꼭 생각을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첫 번째, 두 번째는 뭐 약간 좀 바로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는 부분인데, 세 번째가 좀 직관적으로 이해하시기가 좀 어려운 부분일 수 있는데, 그 아래 지금 제가 정리를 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피터 린치가 얘기한 주식에 성공할 만한 개인적인 자질은 뭐냐면은 자제하며 견디는 참을성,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 그리고 정상적으로 분별할 수 있는 상식, 그다음에 고통을 감당하는 아량, 편견 없는 마음, 흔들리지 않는 냉정함, 끈기 있게 버티는 지속성, 자신에 대한 겸손, 상황에 따른 유연성, 독자적 조사 분석을 하는 자발성, 실수를 기꺼이 시인하고자 하는 자세, 그리고 일상적인 혼란을 무시할 수 있는 능력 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거 굉장히 대단한 것 같잖아요. 이건 보통 사람은 주식 투자하지 말라는 얘기인가 라고 지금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이야기의 전체적인 맥락은 뭐냐면 내가 장기 투자할 수 있는 지금 마음가짐과 재정 상태가 돼 있느냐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 소유의 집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피터 린치 같은 경우에 집을 항상 주식 투자하기 전에 집을 먼저 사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분이 그 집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첫 번째 이유는 집은 굉장히 좋은 장기 투자 수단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떤 나의 주거 수단뿐만이 아니라 장기 투자를 위한 투자 수단이기 때문에 집을 소유하는 건 굉장히 좋은 하나의 투자 방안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거기와 곁들여서 한 가지 더 이야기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은 집을 만약에 갖고 있지 않다면 집을 사기 위해서 내 포트폴리오를 허물어야 될 때가 나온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내가 장기적인 투자를 위해서 설계해냈던 내 포트폴리오가 다 망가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소유의 집을 갖고 있는 거는 결국은 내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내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난 다음에 이 포트폴리오를 크게 손상시키지 않을 만한 이벤트가 생기냐 안 생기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여유 자금을 갖고 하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만약에 대출을 받아서 하거나 뭐 하게 되면은 이자도 계속 내야 되지만 결국에는 만기라는 게 오잖아요. 만기에 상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다면은 내 포트폴리오에 상당한 영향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같은 개념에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세 번째는 내가 장기 투자할 만한 마음가짐이 됐느냐. 잘 참고 견디면서 사실은 이 많은 장기간 10년, 20년 투자하는 과정에서 어떤 상당히 많은 변동성에 노출이 되는데 그 변동성을 잘 견뎌낼 수 있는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들이거든요. 이 모든 이야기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존 보글 같은 대가들도 시세에 따라서 마음이 흔들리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투자가들은 얼마나 많이 흔들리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마음가짐을 단단히 갖고 투자에 임하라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투자하기 전에 나는 장기 투자할 수 있는 어떤 지금 나의 재정 상태와 마음가짐이 됐는지를 잘 좀 살펴보고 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거기에 제가 덧붙이자면은 나의 위험 성향, 그래야지 나한테 잘 맞는 이런 투자 상품을 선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같이 좀 고려하실 필요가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ETF로 장기 투자를 이어가기 위해 투자자들이 미리 준비해 두면 좋은 안전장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희 책 6부에서 생애 주기와 투자 성향별 전략의 결합이라는 측면에서 이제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사람이 기본적으로 그 나이대가 변하면서 어떤 일반적으로 어떤 캐시 플로우의 흐름이 바뀌는 경향이 좀 굉장히 많습니다. 다 도입이 된 건 아니고요. 일반적인 경우를 말씀을 드리는데 20, 30대 때는 기본적으로 지출보다 수입이 많은 시기죠. 자산이 축적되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축적된 자산은 많지 않죠. 그러니까는 좀 더 공격적인 투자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때는 정반대로 투자 경험이 많지 않으니까 적립식으로 차근차근 자기의 어떤 자산을 축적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40, 50대가 가게 되면은 많은 변화가 발생을 하죠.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아서 육아를 하고, 그 다음에 아이를 교육을 하는 과정에서 만약에 40, 50대의 어떤 뭐 이제 승진을 통해서 수입이 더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지출이 더 빠른 속도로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자산의 축적 속도는 줄어들 수밖에 없고, 실질적으로 축적된 자산을 활용을 해야 되는 필요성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60대가 돼서 은퇴를 하면은 수입은 이제 급격하게 감소를 합니다. 연금 나오는 것밖에 없을 가능성이 높고요.
나머지 연금만 가지고 생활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추가적인 캐시 플로우가 내가 소유하고 있는 자산에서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각각 나이대에 따라서 나의 재정 상황과 캐시 플로우에 따라서 다 다른 구조의 포트폴리오를 만들 필요가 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내가 어떤 모든 상황에 적절하게 잘 대응할 수 있는 이런 걸 만들기 위해서는 내 캐시 플로우와 나의 재정 상태에 맞는 포트폴리오 조정을 계속 해야 된다고 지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희 책 맨 마지막에도 마무리하면서 저희가 꼭 나의 포트폴리오를 지속적으로 점검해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그 켄 피셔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그 투자가의 아버지인 그 필립 피셔라는 분이 계세요. 그 필립 피셔는 워런 버핏이 나의 스승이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대단하신 분인데, 이 필립 피셔는 얘기한 부분을 저희가 맨 마지막에 넣어서 지속적으로 나의 포트폴리오를 점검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는데, 어떤 위험을 최소한 회피하기 위해서는 내 포트폴리오를 지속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내 나이에 맞춰서. 예를 들면은 이미 60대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적립식을 한다는 거는 사실 캐시 플로우가 없는데 적립식을 한다는 건 나한테는 굉장히 잘 안 맞는 전략이잖아요. 그러니까 나한테 잘 맞는 전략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나의 상황을 모니터링하면서 맞춰서 내 포트폴리오를 계속해서 잘 운영할 필요가 있다. 이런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ETF 투자는 자산 배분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S&P 500 같은 대표 지수 ETF가 기본 전략으로 자주 언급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떤 전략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핵심 자산으로 들어갔는데 S&P 500에 많이 거론되는 거는 장기적으로 검증된 수익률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앞부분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10년 이상의 기간을 놓고 보면은 언제 투자했어도 최소한 5에서 10% 이상 연 수익률이 나오는 상황이고요. 우리가 전략적인 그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때 핵심 자산은 매매를 안 하고 장기간 끌고 갈 자산이거든요. 장기간 끌고 갈 자산이 장기적으로 굉장히 좋은 수익률을 제공했다는 게 검증이 돼 있다면 S&P 500 관련된 아니면 나스닥 100 관련된 ETF를 핵심 자산으로 삼는 거는 굉장히 좋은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책에서도 제시해드리고 있는 Core Satellite Strategy라고 하는 핵심 위성 전략이라고 하는 걸 보면은 이 핵심 자산의 비중을 보통 한 70% 정도 가져가거든요. 여기 지금 핵심 자산의 비중을 한 70% 정도 가져가고 70에서 크게는 90%까지 가져가고, 그다음에 위성 자산은 10에서 30% 정도를 가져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핵심 자산에는 기본적으로 장기 투자하는 자산을 넣고, 그다음에 위성 자산에는 단기나 중기 자산을 중기 개념에서 운영하는 자산을 넣습니다. 그래서 이 핵심 자산에는 장기 투자하는 자산으로서 S&P 500, 나스닥 100 이런 대표 지수를 추종하는 ETF들을 넣는 게 일반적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위성 자산에는 이제 테마 ETF라든지 그다음에 업종 ETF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넣어서 단기나 중기적인 차원에서 매매를 하고 이럼으로써 포트폴리오 조정하는 이런 거를 많이 하게 되죠. 이거는 매매를 함으로써 내가 필요한 자금을 수요를 받기도 하고, 매매를 통해서 단순히 그 S&P 500을 추종했을 때보다 더 좋은 수익률을 겨냥할 수도 있다는 측면에서 그런 식으로 좀 운영이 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핵심 자산은 하여간에 70% 정도는 가져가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장기 자산이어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표 지수를 추종하는 ETF를 가져가는 게 가장 일반적이고 가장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딱 1,000만 원이 있다면 ETF 투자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지금 뭐 1,000만 원 정도를 가지고 ETF를 만약 선택하신다면 S&P 500 같은 그 대표 지수를 추종하는 ETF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모든 상황에서 제일 좋은 ETF 투자 선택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요. 결국은 이제 내가 투자를 해놓고 얼마나 장기간 상품을 끌고 갈 수 있는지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사람마다 좀 다를 수는 있어요. 어떤 사람은 배당을 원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S&P 500이 좋은 대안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S&P 500은 배당에 해당하는 분배금이 분배율이 연간 한 1.2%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만약에 높은 배당을 원하시는 투자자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covered call 월배당 ETF 같은 JEPI 같은 JP 모건 Premium Income Equity ETF 같은 이런 그 JEPI 같은 ETF를 좀 권고를 드릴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뭐 슈왑 US Equity Dividend ETF, SHUD 같은 이런 ETF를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각자의 어떤 성향에 따라서 좀 다른 부분이라 저희가 뭐 딱히 얼마라고 좀 예단하기는 좀 어려운데, 만약에 매년 매년 1,000만 원씩 투자를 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그리고 나는 현재 현금 흐름이 나쁘지 않다, 이렇게 한다면은 S&P 500은 저는 정말 좋은 투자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책에서도 사실 그 이야기를 좀 써놨어요. 저희 책에서 뭐 어떤 예를 들었었냐면 A 과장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저희가 이제 뭐 이름을 뭐 무슨 김 과장 뭐 이렇게 안 붙이고 그냥 A 과장이라고 붙였는데, 이 사람이 그 2012년부터 2023년까지 12년 동안 적립식으로 투자를 한 거예요. 매년 1,800만 원에서 한 2,400만 원 사이. 그러니까 초기 12년 투자 중에 초기 6년은 매달 150만 원씩. 이제 신입사원이니까 투자 여력이 많지 않아서 그냥 150만 원 굉장히 알뜰하게 살고 150만 원 정도의 여력이 있어서 150만 원씩 뱅가드 S&P 500 ETF를 샀다. 이렇게 가정하고, 그다음에 그 후반부 6년은 이제 대리로 승진도 하고 과장으로도 승진했으니까 좀 더 급여가 올라가고, 그래서 연간 투자 규모를 200만 원으로 늘려서 투자를 했다. 이렇게 해가지고 가정을 해보면은 이 A 과장이 12년 동안 투자한 규모는 2억 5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이 A 과장이 2023년 말에 형성된 자산 규모는 얼마냐면은 5억 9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이게 2023년에 끝나서 그렇지 2024년까지 가면 7억이 넘어갑니다. 이게 적립식으로 S&P 500을 투자한다는 게 그만큼 매력적인 성과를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걸 좀 저희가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까 보신 것처럼 1,000만 원을 그대로 S&P 500을 사서 뭐 30년을 묵혀두면은 10배 이상 가치가 상승할 수 있는 효과도 기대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S&P 500이라는 거는 적립식으로든 거치식으로든 굉장히 좋은 투자 상품이라고 좀 저희는 볼 수가 있다고 좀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S&P 500을 대표하는 뱅가드 S&P 500 ETF라든지 아니면은 뭐 SPDR S&P 500 ETF, 아니면은 iShares Core S&P 500 ETF, 요 셋 중에 하나 그냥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사실 이건 S&P 500 기준으로 제가 성과를 말씀드린 건데 나스닥 100을 추정하는 것은 훨씬 더 좋은 성과가 나올 겁니다. 아마. 나스닥 100을 중심으로 한 인베스코 QQQ 트러스트 같은 거를 적립식으로든 아니면은 뭐 거치식으로든 장기간 투자를 하신다면은 굉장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로 들어주신 A 과장을 봤을 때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투자 방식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A 과장을 제가 이제 그 예를 든 게 월 150 정도가 어떤 분한테는 굉장히 매월 투자하기 좀 감당하기 좀 어려운 규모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분들한테는 여유가 있는 자금이 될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떤 금액 자체적인 것보다는 꾸준한 적립식 투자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였거든요. 그럼 국내 기본적으로 대기업까지 다녀도 중견기업 정도로 다니신다고 하면은 제가 최근에 본 통계 기준으로는 아마 초봉이 한 5천만 원 정도는 넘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월 400 이상이면 세금 떼고 조금 본인의 지출을 어느 정도 통제만 하신다면 월 150에서 200 정도는 충분히 투자 가능하시다고 보고요. A 과장은 굉장히 좋은 하나의 벤치마크 같은 인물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해서 사실은 아유 뭐 월 150만 원씩 투자해서 이게 뭐 언제 돈 모으고, 저 되게 굉장히 <laughs> 재밌는 게 제가 만나본 분 중에 20대인 분도 그렇고 30대인 분도 그렇고 심지어 40대인 분들도 아 그렇게 한 달에 150만 원, 200만 원씩 모아가지고 언제 돈 모아요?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세요. 근데 아까 보신 것처럼 A 과장이 월 150에서 200 정도를 12년간 꾸준히 모으면 원금만 2억 5천만 원이고요. 그 자산이 예를 들어서 S&P 500에 가가지고 그게 5억, 6억, 7억이 12년 뒤에는 형성이 되고 아마 그 나스닥 100 추정하는 인베스코 QQQ에 투자했으면 아마 10억까지 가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매월 적립하는 작은 규모의 돈이 실질적으로는 10년, 15년 가게 되면 엄청난 효과가 나올 수 있다는 거는 적립하는 금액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복리의 힘이라는 게 있어요. 투자가 가져오는 복리의 힘이라는 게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투자할 때는 좀 염두에 꼭 두시고, 그러니까 복리의 어떤 마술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장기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한 1년, 2년 투자에서는 이런 정말 대박만 노리다가 정말 실패를 경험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정말 장기 투자를 하시게 되면은 이 복리의 마술을 경험하신다는 측면을 꼭 권해드리고 싶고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정말 그러기 위해서는 좋은 상품을 갖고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장기 투자만이 하나의 그 답이 아니라 좋은 ETF를 잘 선별하실 수 있어야 되거든요. 좋은 ETF를 잘 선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저희 책에 여러 가지 말씀드렸지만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샤프 지수를 꼭 확인하시기를 저희가 권해드립니다. 샤프 지수는 어떤 내가 위험을 짊어짐으로써 어떤 위험 자산을 살 때 안전자산이 아닌, 예를 들어서 예금 같은 경우에 정기예금 같은 경우에는 안전자산이잖아요. 이거는 원금이 보장이 되고, 근데 위험 자산은 원금이 보장이 안 되는 자산이잖아요. 내가 그런 그 원금이 보장이 안 되는 위험을 짊어지는데 추가로 내가 얼마나 더 수익을 받을 수 있는지, 그러니까 무위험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정기예금보다 몇 퍼센트 정도 더 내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자산인지를 평가해 주는 게 샤프 지수입니다. 샤프라는 그 경제학자가 고안하는 거고, 이분이 이거로 노벨 경제학상 받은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굉장히 그렇기 때문에 많은 경제학자들이 검증에 검증을 한 지표이기 때문에 쓰시는데 정말 손색이 없는 굉장히 훌륭한 지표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요거는 굉장히 어렵지 않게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뭐 야후 파이낸스 같은 데나 아니면은 뭐 ETF.com 같은 데나 아니면 FT.com 같은 데 들어가시면은 뭐 제일 대표적인 게 이제 야후 파이낸스 같은 데겠죠. 야후 파이낸스 가서 ETF ticker, 예를 들면 뱅가드 S&P 500 ETF면은 VOO를 쳐서 들어가시면은 금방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샤프 지수를 확인하시는데 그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샤프 지수가 0이나 마이너스면은 보실 필요도 없어요. 이거는 사시면 안 되는 ETF입니다. 이런 거 장기간 가져가 봐야 성과가 좋게 나올 수가 없어요. 예, 그리고 0.3 정도, 0.3에서 0.8 정도 가는 그런 상품이면은 나한테 잘 맞는지를 잘 판단하셔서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0.8 이상이면 굉장히 좋은 샤프 지수이기 때문에 관심 있는 ETF라면은 매수를 하셔서 장기간 가져가셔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샤프 지수가 어떤 분들은 약간 혼동이 올 수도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뭐 1이면은 굉장히 좋은 상품이고 2 이상 되어야 굉장히 훌륭한 상품이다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는데, 그건 단기 샤프 지수 얘기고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3년, 5년, 10년, 최소 3년, 그리고 가급적이면 5년, 10년짜리 샤프 지수를 확인하시는데 지금 말씀드린 기준으로 보시기를 제가 권해드리고요. 워렌 버핏의 25년 그 장기 샤프 지수는 0.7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런데도 저렇게 대단한 성과를 내거든요. 이 샤프 지수가 0.3에서 0.8이면 굉장히 좋은 샤프 지수입니다. 예, 그러니까 샤프 지수 꼭 확인하셔서 내가 투자하려고 하는 ETF 상품이 좋은 상품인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좋은 상품 투자하셨으면은 굉장히 장기간 보유를 함으로써 복리 효과를 충분히 누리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핵심 자산과 주변 자산을 나눠서 가져가는 전략은 어떤 점에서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핵심 위성 전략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는 이제 핵심 주변 전략이라고도 합니다. 예, core satellite strategy라고 하는 건데요. 저희가 아까 이제 웃으면서 말씀드렸던 그 워런 버핏이 내가 내 와이프한테 유산을 남겨주는데 90%는 S&P 500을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에, 그다음에 10%는 미국 국채의 형태로 해서 유산을 남겨주겠다라고 얘기를 했을 정도로 이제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상품들은 굉장히 좋은 상품인데, 문제는 아까 생애 주기론에서 잠깐 보셨다시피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가면서 나의 재정 상태가 계속 변화가 생겨요. 근데 이 변화가 발생하는 상태에서 그렇게 단 한 개의 자산 이런 걸 가지고서 다 대응이 가능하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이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제안해 드리는 것이 이제 핵심 주변 전략이고요. 이 핵심 주변 전략은 저희가 보기에는 20, 30대 적립식으로 자산을 축적한 다음에 40대부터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은 투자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0대 이후에 축적된 자산을 활용을 해서 감소하는 내 캐시 플로우를 커버하기 위해서 활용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핵심 자산의 70% 정도가 들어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뭐 보수적인 사람은 90%가 들어갈 수가 있고요. 사람에 따라서는 뭐 70%보다 낮게 포함시킬 수도 있어요. 근데 가급적이면 50% 이상은 가져가는 것이 좋다는 게 그 핵심 주변 전략의 핵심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장기 투자라는 걸 전제로 해야 된다는 거가 이제 지금 이 전략을 얘기하는 데 있어서 핵심 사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핵심 자산을 자기가 70%, 50에서 90% 사이를 운영을 하면서 나머지 주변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예를 들면은 업종 ETF라든지 테마 ETF라든지 아니면 뭐 배당 관련 ETF라든지 이런 것들을 나의 need에 맞춰서 단기나 중기로 운영을 함으로써 내 재정 상태, 캐시 플로우 변화를 잘 대응할 수 있도록 관리를 하는 것이 이 전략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전략을 잘 운영을 하신다면 어떤 내 생애의 흐름에 있어서 굉장히 잘 나한테 맞춤형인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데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토마스 리서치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이을수라고 합니다. 한 17년 정도 애널리스트로 활동을 했고요. 그리고 한 4년 정도를 주식운용본부장으로 증권업계에서 주식 운영을 하면서 지금 경력을 쌓았고요. 애널리스트 하는 동안은 이제 베스트 애널리스트 1위를 수년 동안 연속해서 할 정도로 지금 시장에 좋은 평가를 많이 받았었습니다. 애널리스트를 하고 펀드매니저를 하면서 많은 투자가분들을 만났는데, 성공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자기 나름대로의 체계적인 투자 방식을 꼭 갖춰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이번에 기회가 돼서 이와 관련돼서 책을 쓰게 됐습니다. 그 책이 바로 한 권으로 끝내는 미국 ETF 투자로 이제 저희가 이번에 출간을 하게 됐고요. 그냥 최근에 시중에 나와 있는 많은 책들이 좋은 책들이 많지만 좀 단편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거에 비해서 저희 책 같은 경우에는 ETF가 무엇인지, 그리고 ETF 시장은 어떤 식으로 구조가 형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ETF를 성공적으로 투자하기 위해서는 ETF를 선택할 때 어떤 기준으로 해야 되고 어떤 기준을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축해서 장기간 운영해야 되는 이 모든 이야기를 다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투자를 이 책을 통해서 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